오늘은 재능 있는 가수인 이찬원이 최신곡을 불러 뜨거운 반응을 받으며 롯데 쇼핑센터가 주목을 받았다. 관객들은 예상치 못한 퍼포먼스를 보게 될 것을 몰랐다. 이찬원이 노래하기 시작하자 감동적인 감정의 파도가 관중을 휩쓸었다. 처음에 이찬원의 명성을 모르던 손님들도 그의 멜로디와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에 매혹되었다. 그의 유연한 음역대는 그의 헌신적인 팬들의 마음을 뿐만 아니라 낯선 이들의 관심을 끌었다. 이들은 무의식적으로 무대로 끌려갔다. 이번 공연을 더욱 놀라운 것은 이찬원이 밴드 없이 노래를 부른다는 사실이다. 음악적인 지원 없이 십만 명의 대규모 관객 앞에서 혼자 섰으며 원형의 음악적 재능과 오랜 경험을 선보였다. 그의 공연의 규모는 관객들을 경외감에 빠뜨렸으며 그들은 이 특별한 예술가의 뛰어난 기술과 헌신을 직접 목격했다. 이찬원의 즉흥적인 공연 소식은 빠르게 퍼져서 롯데 쇼핑센터가 이야기의 중심이 되었다. 사람들은 예상치 못한 계획 변화와 이벤트를 둘러싼 전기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다. 예술계의 유명 인물들조차도 이찬원의 놀라운 업적을 칭찬할 수밖에 없었다. 쇼핑센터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았다는 것은 그의 큰 영향력과 인기를 증명하는 증거였다. 많은 사람들은 말했다. 나는 절대로 할 수 없는 것을 이찬원이 이루었다. 이러한 사건은 이찬원의 재능과 사랑받는 가수로서의 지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다. 이것은 음악이 사람들의 삶에서 가진 깊은 힘과 영향력을 보여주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이찬원과 같은 예술가들의 재능과 열정을 인정하고 감사하며 의미 있는 영감을 주는 예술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여정을 지원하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기회였다. 또한 이 사건은 이러한 공연을 주최하는 기관과 쇼핑몰들에게 주의를 줄 수 있는 사례이기도 하다. 유명한 아티스트를 초대할 때 이벤트가 원활하게 진행되고 아티스트와 관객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나 이찬원의 출연이 예상치 못한 것이었지만 관객에게 가치를 전달하지 못한 것은 아니다. 그보다는 그들에게 평생 동안 기억할 만한 독특하고 잊지 못할 음악적 경험을 제공한 것이다. 무엇보다도 이 사건은 대한민국 음악 커뮤니티가 가지고 있는 열정과 사랑의 강력한 상징이 되었다. 다양하고 풍부한 음악적 배경을 가진 아티스트들이 모여 이찬원의 헌신적인 팬들을 영감시킬 수 있었다. 그들의 공연을 통해 긍정적인 메시지와 가치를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끝없는 영향을 끼쳤다. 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롯데 쇼핑센터에서 발생한 예상치 못한 공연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즐기셨기를 바랍니다.